You said fine, you win, but it feels like I didn't win anything. I don't believe it. Yeah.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서 물이 있는 걸 몰라요. 그렇잖아? 그런데 우리가 공기가 꽉 차 있는 걸 모르는 거야, 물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따지고 보면은 한 생명체야. 그래, 우리 몸에 수백 조의 박테리아가 있어요. 걔들이 각자 노나? 한 몸에 붙어 있는데 이 우리 몸의 세포도 각자 노는데 물, 물하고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이게. 섞여 있죠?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이 백혈구와 적혈구가 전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요새 A형 간염이 많죠? 좌우지간 남녀가 뽀뽀하면은 무조건 B형 간염, A형 간염, C형 간염. 이거 걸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 남자가 간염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해. 아니 술잔을 돌려도 그냥 어느 날 아침 먹고 잘 나갔다가 간염이 걸려서 삼 년 만에 간암으로 죽어요. 그럼 그것은 우연한 게 아니에요. 이미 그 남자를 만나서 그 사람이 마신 술잔을 내가 먹게 되는 아주 그런 운명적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니까 아는 B형 간염, A형 간염이 걸려도 몰라. 그러다가 간이 절단 나면 그때 복수가 차. 그러면 알아요. 이미 늦은 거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남녀가 정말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이럴 때는 서로 건강진단서 보기 전에는 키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굉장히 내 말 명심해야 돼요. 내 말을 들으면 자다가 떡먹을 일이 생겨요. 작년에 A형 간염 환자가 삼천 명인데 금년에 만 명으로 늘었어요. 엄청난 유행을 하고 있어. 그럼 A형 간염 환자는 어디서 오냐? 음식물인데 젓갈류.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중국산 젓갈류. 거기서 지금 온다고 정부에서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먹은 사람이 집단 A형 간염이 걸린 거야, 전부. 출처불명의 젓갈류를 잘못 먹으면 간염이 걸려가 자기도 모르게 간이 망가져버려요. 그럼 피부가 아무리 화장을 해도 참 막 피부가 썩어 들어가요. 시커매지고 화장을 안 받고 나중에 보니까 간이 가버리고 그러다 얼굴이 두 배로 커지고 퉁퉁 붓고 이러다 죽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음, 그러니까 불행을 예고해 주는 사람이 신이냐. 알겠죠? 예, 그래서 이거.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